아멘. 오늘 주실 하나님 말씀은 민수기 11장 34절 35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봉독합니다. 그곳 이름을 기브롯 핫다와라 불렀으니 욕심을 낸 백성을 거기 장사함이었더라. 백성이 기브롯 핫다아와에서 행진하여 하세롯에 이르러 거기 거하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함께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새벽에 들어오시면서 놀라셨죠? <laughs> 그 부활절 전에 교회를 이렇게 페인팅을 좀 해서 깔끔하고 깨끗하게 그렇게 부활절 예배를 드리겠다고 우리 성도들이 함께 지금 봉사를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페인팅 작업을 하고 있는데 어제 오후부터 시작한 페인팅인데 보니까 벌써 많이 하셨죠? 제가 볼 때 오늘 아마 하면 거의 다 끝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인데, 오늘 하루 좀 불편하시더라도 크리스마스 추리라고 생각하시고 <laughs> 은혜 가운데 감사함으로 예배 드리고 또 좀 불편해도 기도하고 그렇게 하면 좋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도 광야에서 참 힘들었을 것 같아요. 텐트를 쳤다가 접었다 하면서 광야 40년의 기간들을 보냈는데, 우리가 읽고 있는 민수기 말씀은 그 중에 38년 동안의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이야기는 은혜로운 이야기이긴 한데 마냥 좋지만은 않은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고기 먹고 싶다고 울 때에 그들에게 두 규빗, 그러니까 45cm, 한 규빗이 기준이 뭐냐면 어른들 손끝에서부터, 어른 손끝에서부터 팔꿈치까지가 1규빗입니다. 그러니까 2규빗 되는 높이만큼 하루 끼를 전부 다 메추라기로 하나님이 다 깔으셨습니다. 지면에다가 다 깔았어요. 그리고 하나님이 한 달 동안 고기가 먹기 싫다고 할 때까지 내가 메추라기를 너희들에게 내릴 것이다. 메추라기를, 고기를 그렇게 깔으셨어요. 지면에, 온 지면에 하루끼를 깔으셨어요. 그러니까 바다 끝에서부터, 해변에서부터 시작해서 하루끼를 고기를 깔으셨어요. 모세를 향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졌느냐? 내가 고기 먹일 줄을 몰라서 안 먹이는 게 아니었다. 그 말씀인 거예요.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내신 전능하신 하나님, 홍해를 가르셔서 건너게 하신 전능하신 하나님, 광야에서 아무것도 그들이 가진 것이 없어도 매일마다 내리시는 만나로 그들을 배불리 먹이시는 그 하나님, 반석에서 물이 나게 하고 앞으로도 요단강을 가르고 여리고성을 무너뜨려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을 선물로 주실 그 하나님의 능력, 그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여호와의 손이 짧아졌느냐? 그리고 하나님께서 아주 보란듯이 메추라기를 지면에다가 2규빗을 깔았는데 그것에 대한 이스라엘 백성들의 반응, 울며 불며 고기 먹고 싶다고 울 때는 언제고, 그들이 메추라기에 집중해서 메추라기를 거두는데 뭐 적게 거둔 자도 두 호멜, 그러니까 호멜이면 그 당시에 단위를 셀 수 있는 단위 중에 최고로 큰 단위입니다. 우리가 셀 수 있는 단위가 뭐죠? 뭐 1톤, 2톤 그렇게 얘기하죠. 한 사람이 거둔 그 메추라기가 하루 밤낮을 거두었고 그 다음 날도 계속 거두었으니까 여러분 이틀 거뒀다고만 생각 한번 해보세요. 지면에 2m, 뭐 어떤 학자는 지면에 2m로 새들이 낮게 날아다녔다, 뭐 그 얘기인데, 그렇든 저렇든 하루끼리 온 지면에 2m, 네, 땅 위에 덮였던 뭐 땅 위에 그냥, 예? 2규빗, 그러니까 2m, 2규빗이니까 어떻게 되는 거예요? 90cm에서 1m까지 그냥, 예, 뭐 날아다녔던, 뭐 쌓였던 그거를 밤낮 하루 거두고 그 다음날 또 거뒀으니까 한 사람이 거둔 것이 한 달 동안에 잔치를 하고도 남을 정도로 엄청나게 거둔 겁니다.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왜 그렇게 거두었는가? 그것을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탐욕이라고요. 탐욕이다. 욕심이다. 욕심이다.
하나님이 매일마다 분명 한 달 동안 고기를 먹게 하실 것이라고 말씀했고 여호와의 손이 짧아진 것이 아니라고 말씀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욕심을 내고 계속 거둬들이는 그것은 하나님에 대한 불신이었다라고 성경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그 욕심낸 사람들을 심판한 이야기가 본문의 이야기인데, 거기에서 그 고기를 지면에 쌓아 주셨던 거기에다가 그 탐욕스러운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장사 지내고 묻었습니다. 그래서 그 이름을 기브롯 핫다와라 이렇게 불렀다는 겁니다. 기브롯 핫다와라 라고 하는 이름은 무슨 뜻인가? 탐욕의 무덤이라는 뜻입니다. 탐욕의 무덤. 자, 그러므로 하나님이 이렇게 진노하시는 포인트는 두 가지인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나온 것에 대한 감사가 없었어요. 애굽에 400년 동안 종살이하던 그 노예 가운데서 하나님이 이끌어내신 그 구원에 대한 감사, 감격, 그것이 없었다는 거예요. 네. 그리고 계속 과거를 그리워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애굽 생활을 그리워했다는 거예요. 파, 마늘, 부추, 참외 뭐 이거 먹던 과거, 그 과거를 그리워했다는 거예요. 그냥 단순한 과거가 아니라 애굽의 과거, 그것을 지나칠 정도로 그리워했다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의 부어주심, 하나님의 인도하심, 또 하나님께서 날마다 공급하시는 공급을 믿지 못하고 지나치게 탐욕을 냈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진노하신 것입니다. 이것으로 볼 때 여러분, 믿음과 탐욕은 다른 거예요. 욕심은 믿음이 아니에요. 탐욕은 믿음이 아니에요. 정욕은 믿음이 아니에요. 그래서 성경도 너희가 구하여도 얻지 못함은 정욕으로 구함이라 그랬어요. 정욕으로 잘못 쓰려고 하나님께 구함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믿음에 대해서는 반응하지만 우리의 욕심에 대해서는 결코 반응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필요한 것을 구하고 기도하면 응답하시지만 우리의 탐욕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이용당하지 아니하십니다. 탐욕으로 한번 기도해 보세요. 더 탐욕을 내서 하나님 앞에 더 큰 욕심으로 기도해 보세요. 결코 여러분, 하나님은 거기에 반응하지 않습니다. 그럼 믿음은 무엇이고 탐욕은 무엇인가? 믿음은 그 근거, 그 출발점, 그 시작점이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언약, 약속에서 나오는 거예요. 가나안 땅을 그들이 사모하는 것은 탐욕이 아니에요. 욕심이 아니에요. 장자의 축복권을 사모하는 것은 탐욕이 아니에요. 욕심이 아니에요. 야곱이 뱃속에 있을 때부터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어요. 작은 자가 큰 자가 되리라고.
그러니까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약속에 기반한 거예요. 약속을 근거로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응답을 기반으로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기반으로 하는 것. 그것이 바로 믿음이에요. 탐욕은요, 나의 욕심입니다. 내 속에서 일어나는 정욕입니다. 그러므로 기도는 믿음으로 기도해야 되지 결코 탐욕으로 기도해서는 안 되는 것이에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모든 기도가 다 응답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것이 탐욕이나 욕심이 아니라 믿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구하고 믿음으로 기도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응답하시고 열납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저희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심으로 주 앞에 나와 믿음으로 구하고 기도하게 하시오니 감사합니다. 믿음으로 간구하는 우리의 모든 기도가 꼭 응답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예, 혹시 낮에 기도하실 분들은 그 2층으로 내려오시면 2층에도 100여 명 들어가서 예배하고 기도할 수 있는 본당하고 비슷한 교육관이 있습니다. 그 교육관의 문을 오늘 하루 종일 개방해 놓을 테니까 낮에 오셔서 기도하실 분들은 2층 우리 교육관 소예배실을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